아, 선생님, 나 이거 교정할 건데 그러면 이거 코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얼굴 비율이거나 이게 완전히 바뀔 정도가 되진 않아요. 왜냐면 잇몸이라는 게 약간은 변한다고 하더라도 남아있기 때문에. 근데 치아 교정을 했다고 해서 기가 막히게 변하거나 확 뭐가 변화가 오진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성형학개론 조길환 원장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또 다른 코성형 관련 질문인데요. 치아 교정 중에도 코성형이 가능할까요? 또는 해도 되는 경우와 안 되는 경우는 무엇일까? 성형 상담하다 보면은요, 아무래도 외모에 관심이 있고 아니면 또는 관심이 있을 나이대 이런 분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교정하신 분도 많이 있죠. 이미 끝내신 분도 있고 이제 시작하신 분도 있고 아니면 다음 달에 시작해요 라고 하는 분도 계시고요. 치아 교정을 다 하고 오시면 좋기는 해요. 왜냐면 그게 성형을 하는 나이대를 얘기할 때 성장 후에 한다는 이유가 뭘까요? 기억하시나요? 자, 무슨 말이냐? 얼굴이 더 이상 변하지 않을 만큼 성장이 된 다음에 수술하는 게 맞다라고 제가 성형수술 가능 나이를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그러면 사실 교정도 약간 그런 부분이 있죠. 교정을 하고 나서 치열이나 입모양이 다 만들어지고 나서 코성형을 하면 좋겠죠. 근데 또 반대로 생각을 했을 때 할 생각이 없었는데 코성형하고 나서 나중에 교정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대표적인 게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어요. 코성형하고 나서 입모양에 맞춰가지고 코끝의 방향이나 모양을 제가 디자인을 하게 되는데, 아 선생님, 나 이거 교정할 건데 그러면 이거 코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또 말씀하시거든요. 교정 필요한 분들 계세요. 그리고 또 하고 나서 예뻐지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도 해봤기 때문에 압니다. 근데 또 그런 게 있죠. 발치를 하냐 안 하냐, 치아를 넣냐, 약간 뭐 배열을 맞춰주냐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모양이 바뀌기도 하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치아 교정을 했다고 해서 기가 막히게 변하거나 확 뭐가 변화가 오진 않습니다. 특히나 얼굴 비율이 바뀔 정도는 아니죠. 양악을 하는 건 또 다른 얘기인데, 예를 들면 돌출입 수술 때문에 발치를 위아래 네 개를 뽑고 쭉 밀어넣었다라고 하지만 그게 분명히 치열이나 아니면 입모양에 약간의 도움은 되지만 사실 얼굴 비율이거나 이게 완전히 바뀔 정도가 되진 않아요. 왜냐면 잇몸이라는 게 약간은 변한다고 하더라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치아 교정 중에 코성형을 하는 거는 크게 관계는 없다고 얘기합니다. 오히려 양악을 하는 게 약간 좀 문제가 되기는 해요. 특히나 상악 쪽, 코 쪽에 그 뼈를 움직인다든지 뭔가를 교정하게 된다면 제가 하는 수술, 특히 비중격 쪽에 손상이라든지 이런 게 올 수 있고 코에 약간의 영향을 받기는 해요. 그런 경우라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긴 하는데, 치아 교정 중에 코성형을 해도 되느냐, 제가 볼 때 큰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그 관련해서 몇 가지 설명을 더 드린 다음에 원하신다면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요 관련해서 또 그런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인중 쪽 수술, 인중 축소라든지, 인중 축소의 그 설명 내용 중에 제가 사진이나 이런 걸로 이제 설명드릴 때 말씀드리는 게, 사실 인중이 짧아진다라는 것 딱 하나가 아니라 어떤 케이스의 경과를 보거나 느끼는 거는 입 모양이 변하는구나라는 표현을 제가 또 요새는 좀 쓰거든요. 인중이 좀 기시거나 이런 분들이 입이 나와 있거나 두드러져 보이셨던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인중이 좀 작아지고 입술이 좀 올라가게 되면은 입이 좀 들어가 보인다든지 뭐 이런 모양새나 느낌도 있다는 걸 제가 느끼고 요새는 환자분들한테 그런 설명도 드리고 있습니다.
치아교정 중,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투명 어쩌고 이런 것도 있지만 보통 이제 철길이라고 하죠. 이 와이어 이제 갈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제가 하는 수술 중에서 또 되게 영향 많이 받는 게 흉터 수술이거나 아니면 구순열 환자분들 입술 복원 또는 재건 수술일 때, 솔직히 말하면 교정기 깔고 오면은요, 아, 수술하기 좀 못한다가 아니라 걸리적거립니다. 실을 <laughs> 꿰매거나 할 때도 잘 끼죠. 거기 끼면 또 이렇게 빼서 또 끄집어내고 하고 하는데, 교정기 때문에 뭐 감염률이 높아지거나 이런 수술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쪽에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하면서 좀 걸리적거리긴 하지만, 근데 아시잖아요. 교정은 일단 시작하면 육 개월, 일 년에 끝나는 경우도 거의 없죠. 오랫동안 텀을 가지고 목표를 갖고 하는 수술이고, 아시다시피 성형수술은 그날 끝나죠. 몇 시간이건 간에, 뭐 한 시간이건 세 시간이건 간에 그날 끝나고 회복하는데도 이렇게 육 개월, 일 년 걸리는 게 아니라 그건 이제 모양이고, 보통 치료가 필요한 시기거나 아니면은 몸에 상처가 났는 시기는 길어야 몇 주일, 몇 달이니까, 교정 중에 코성형을 하거나 아니면 뭐 다른 입술에 관련된 수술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감안해서 보는 정도면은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본인 스케줄에 맞는 시간을 결정하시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사실 사람 얼굴이라고 하는 거는요, 교정을 하거나 성형을 해서 바뀌는 부분도 있지만 가만히 두더라도 몇 년 지나면서 계속 변해요. 간단히 얘기하면 노화가 온다는 거고, 살이 찌거나 빠지거나 개인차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변화라는 게 잠시도 멈추지 않고 계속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까지 그 성형 수술하는데 걸림돌이라든지 걱정을 할 정도의 영향은 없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소성형외과 조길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